여러분, 삼국유사를 쓴 일연이 왜 역사서를 쓸 때 우회적으로 썼는가, 그때 당시에 정확한 기록을 하지 않고 우회적으로 썼는가 하는 내용은 그때 당시에 고려시대는 몽고의 침입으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역사서를 서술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유사 맨 처음에 서문에 보면은 이렇게 우리 한국 선조의 내용을 서술하고 있는데, 바로 하도를 쓴 바로 성인 태호 복귀씨, 그리고 염제 신농씨, 그리고 또한 요임금과 그리고 우임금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문에 보면은 우리의 그 애와 악으로 나라를 일으키고 인과 의로 교화를 펼치고자 할 때면 기이하게 신의 뜻에 의해서 명을 받아 성인들이 나온다. 근데 팔계를 바로 만든 태호 복귀씨, 그리고 또한 우임금이 일어났다. 이렇게, 그리고 염제 신농씨, 그리고 소호 금천씨, 또한 요 임금, 요 단군왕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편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요임금, 요 단군왕검, 그리고 우 단군왕검, 또한 염제 신농씨, 태호 복귀씨, 이렇게 제곡고씨는 바로 요임금의 아버지죠. 이렇게 요임금을 기술함으로써 단군이 우리 선조다 하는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기 제일 편을 보면은 고조선 단군왕검, 위서운, 위서에서 말하기를 이천 년 전에 유단군왕검이 있어서 나라를 아사달에 세우고 나라의 이름을 조선이다. 그런데 요, 요 동시다. 요임금과 같은 시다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요임금과 같은 시다라고만 표기했는가? 요임금이 바로 단군왕검인데 단군왕검이 고조선을 열었다, 이렇게 표기를 해야 되는데 몽고의 침입에 있는 시기라 이렇게 말을 돌려서 쓴 겁니다. 언어를. 그리고 고기운, 고기에서 이루는 책에서 말하기를 석유황인이 있었는데 옛날에 환인이 있었는데 서자 환웅이 그 세상을 살피고 아버지께 말씀드려서 세상을 구하고자 삼위태백을 바라보면서 천부인 세 개, 천부인은 바로 청동검, 청동거울, 그리고 옥구슬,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삼위태백, 여기는 삼위태백은 바로 감숙성 말합니다. 이쪽 감수성 지역에 바로 옮겨서 신불이라는 나라를 열었고, 이 신씨가 아니고 신불입니다. 천자불. 이 내용이 허신의 설문해자에 나옵니다. 여기서 또한 일웅, 일호라고 그랬죠. 한 마리의 곰과 한 마리의 호랑이가 결혼을 하고 싶어서 그 쑥과 마늘을 먹지 않고 백 일 동안 정성을 들였는데 이십일 일 동안 이게 먹지 않고 호랑이는 실패하고 곰은 성공했다. 바로 이 곰, 곰은 눈동자가 검정색인 바로 사천성 일대를 웅족이라고 했고, 호족은 바로 코카사스 지역에 사는 사람, 눈동자가 호랑이처럼 파란 눈동자를 가진 민족을 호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웅족이 바로 단군왕검 아버지와 단웅과 결혼을 해서 애를 낳는데 바로 이분이 바로 단군왕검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단군왕검이 입도아사달 평양성, 도읍을 평양에 정했다고 했고, 그러면 주무왕 때, 주무왕 즉위년 천사십육 년에 즉위를 해서 비씨죠. 비씨 천사십육 년에 즉위를 해갖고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주나라를 건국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라는 것은, 이 주라는 것은 주조선이다. 허신의 설문해자에 나옵니다. 주나라는 다른 나라가 아니고 중국이 아니고 주조선, 그리고 은조선을 멸망시키고 주조선을 세웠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한 단군이 바로 나라가 망해서 산신이 되어서 수를 천구백팔 세를 살았다 하는데, 그러니까 단군왕검이 도읍을 세우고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열었는데 천구백팔 년에 망했으니까 비씨 사백이십오 년이라는 연대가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고조선이 중원 대륙에 있다가 단군왕검 제일 대 때 아사달, 아사달의 나라를 세우고 또한 도읍을 평양으로 옮겼죠. 분주 평양으로 옮겼다가 이렇게 천구백팔 년 만에 망하게 돼서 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 삼국유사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곰 한 마리는 웅족을 상징하고 사천성 지역에 사는 눈동자가 곰과 같이 검정 눈을 가진 족속을 웅족이라 했고, 호랑이처럼 파란 눈을 가진 코카사스 지방에 사는 민족을 호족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기도를 해서 바로 웅족이 성공을 해서 단웅과 결혼을 해서 바로 단군왕검을 낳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요 판나르산 천산을 중심으로 환인시대가 있었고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이죠. 그리고 환웅이, 환웅이 사자 환웅이 아버지에게 세상을 뜻을 밝히고자 펼치고자 이쪽 허락을 받고 삼이태백, 삼이태백 바로 감수성 이 지역으로 옮기고 신불, 신씨가 아니고 천자불자, 씨가 아니고 신불의 나라를 세우고 나중에 웅족과 호족이 있어가지고 웅족이 햇빛을 보지 않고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잘 이 기간을 통과해서 백 일 동안 정성을 들여가지고 바로 단웅과 결혼해서 아기를 낳는데 바로 단군 앙금이다. 요 단군 앙금을 낳았다는 그러한 내용을 여러분께 삼국유사를 통해서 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